안녕하세요. 다원다육입니다. 여기는 우리 집 안집의 창고방입니다. 창고 벌라싱인데요. 요 아이들은 매년 겨울만 되면 요 창고 방에다 넣어 갖고 이렇게 키우고 있거든요. 여기는 햇빛이 요 아침에 되면은 이렇게 햇빛이 지금 따사롭게 들어오고 있는 그런 쪽이라서 여기다가 항상 여기다가 놔두고 겨울 되면 항상 이렇게 여기 뭐야 개발이랑 여기 제라늄이랑 이렇게 여기다가 놔두고 키우거든요. 요 개발 보세요. 우리 집에는 많이 여기서는 그래도 남부지방은 따뜻해도 여기는 조금 추운가 봐요. 그래서 여기는 보세요. 여기 개발이 지금 꽃대만 이렇게 무성하게 물고 있답니다. 그리고요, 제가 요거를 갖다 세입장을 그때 10월 달에 떼주고 또 2차로 내가 떼줬는데요. 2차로 떼준 아이는 이 뭐야 꽃봉오리가 안 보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조금 일찍 떼줘야 되는데 내가 시간이 없는 상 일부만 떼고 나머지는 그냥 갔더니만 나머지는 이렇게 꽃대가 지금 안 나오고 나올란지 안 나올란지는 그건 모르겠습니다. 여기 뒤로 떼준 건데요. 꽃대가 나오고 있을까요? 모르겠네. 그래도 3분의 2 정도는 꽃이 다 물었어요. 근데 요거는 지금 꽃대만 물고 있기 때문에 우리 집에는 항상 다른 집보다는 늦게 꽃이 나오더라고요. 진짜 이거 큰 대품이거든요. 진짜 엄청나게 큰 대품인데 내가 솎아갖고 다시 또 다른 화분에다 하나 옮기 심은 게 있는데요. 그거는 또 내가 가게에다 갖다 놨습니다. 가게에도 햇빛도 나오도 안 하는데 그건 말로 갖다 놨는지 모르겠네. 하여튼 거기서 한번 키워본다고 또 갖다 놓고 있고요. 그리고 요번에 요거는요, 제라늄이잖아요. 제라늄인데 요거 새순 올라온 아이들은 다 삽목을 했어요. 삽목을 삽수하고 삽목을 해갖고 제가 지금 또 키우고 있는데요. 다 자라났더라고요. 그리고 제가 얼마 전에 이 아이를 이걸 뭐라 하더라. 내가 이 제라늄에 대해서는 내가 잘 몰라갖고요. 여기 새로 여기 잎장 올라오는 거 요걸 따는 걸 뭐라 하죠? 아, 까먹었다. 요거 내가 다 따줬어요. 꼬집기, 우리 이 저 다육이를 말을 하자면 요 꼬집기를 다 했어요. 새로 올라오는 요 눈 쪽에, 새순 쪽에 다 꼬집기를 했답니다. 다육이를 말하자면 그렇게 말해요. 그래야만이 여기에서 잎장이 무성하게 하나만, 지금 이거 만약에 꼬집기를 안 하면 이게 하나만, 한 송이만 이렇게 올라오는데요. 이렇게 꼬집기를 하다 보면은 요걸 갖다가 한 잎장이 뭐 한 세 개, 두 개 막 이런 식으로 나온다고 하더라고요. 제가 제라늄 키우는 영상에 가서 보니까 그렇게 말씀하셔서 나도 따라는 해봤는데, 처음으로 따라는 해봤는데 잘 될지는 모르겠습니다. 일단 이런 식으로 이렇게 다 했고요. 이거는 내년 봄 돼야만이 아마 꽃대를 물고 나와서 이쁘게 조금 첫 꽃을 보여줄까 싶은데, 요거 작년, 아니 작년 아니고 올 여름에 제가 데리고 와갖고 열 몇 개를 데리고 왔는데요. 한 6개인가 7개인가는 살고 나머지는 다 죽었죠. 이걸 분갈이도 안 해야 되는데 또 분갈이도 했고 이러다 보니까 아이들이 여름에 분갈이 안 하는 이런 아이들도 여름에는 힘들어 갖고 못 살고 가는 아이들은 많다 하더라고요. 제라늄은 여름이 제일 힘들다 하던데 모르겠어요. 제가 처음으로 이렇게 데리고 와서 한번 키워볼게라고 이렇게 데리고 온 게 잘못인 것 같기도 해요. 데려오려면 봄에 데리고 와서 봄에는 데리고 와갖고 여기 삽목하고 삽수해서 삽목하고 이러면은 정말로 잘 살 것 같아요. 잘 사는데 내가 여름에 데리고 와갖고 키웠는데 그래도 이렇게 잘 자란 아이들이 있어서 요번에 한 달 전에 제가 요 아이를 적심해서 삽목이를 했다나? 삽목했다나? 뭐라 하나? 식재했죠. 다시 삽목을 했다 하죠. 아, 그 제라늄하고 우리 다육이 키우는 거하고 또 말이 달라갖고, 이거 보세요. 여기도 꽃이 해놓은 거 보이죠? 요렇게 해서 보입니다. 그리고, 저 뭐라노, 새로 식재한 아이들 어떻게 자랐는지 보여드릴게요. 보세요. 요렇게 잘 크고 있습니다. 새순이 나는 아이들도 있고요. 잎장에 보세요. 이렇게 새순이 이렇게 나는 아이도 있고요. 이렇게 나는 아이들이 많습니다. 많고 대체적으로 이렇게 다 잘 살고 있거든요. 어제 아래 내가 물도 좀 살짝 좀 담금을 했거든요. 이 아이들이 물거품이 보여갖고 제가 식재했는데 보세요. 너무 잘 크고 있죠. 요런 거는 너무 잘 크고 있는데요. 요 두 번 자른 그런 아이들이 조금 애매하게 중간 자르고 또 자르고 했잖아요. 요런 아이들이 지금 요렇게 잘 살지 안 살지 조금 의문스럽긴 한데요. 요렇게 아직까지 뿌리는 잘 내린 것 같은데 모르겠습니다. 요거는 더 지켜봐야 되고요. 그냥 한 번만 적심해서 이렇게 잘라놔 있는 잘 살고 있습니다. 이렇게 요 새순 나오잖아요. 보세요. 그죠? 이렇게 잘 살고 있는데 중간에 요렇게 된 아이가 조금 걱정은 됩니다. 그래도 요 중간에 요 새순은 지금 나오고 있거든요. 나오고 있는데 이게 옳은 새순인지 아닌지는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. 요거는 좀 아닌가? 느낌에 아닌데 살아는 있는데 보니까 살아는 있는데 아닌 것 같기도 하고, 요 아이는 죽은 것 같은 느낌. 요 아이도 살아있니 어쨌니? 아, 진짜 모르겠네. 몇 개는 또 가는 것 같은데 느낌에 물이 많이 많아서 그러나. 요 아이는 잘 살았죠. 자 보세요. 요런 아이들은 잘 살고 있는데요. 요 아이도 막 갔는 것 같다. 너무 애기애기한 걸 갖다 잘랐나 본데 얘는 막 갔네. 에이 진짜 이 아이도 그렇고 아, 이 아이는 뿌리는 살아있는데. 뿌리는 살아있는데 너무 날씨가 추워서 갈 수도 있고요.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습니다. 이 아이도 괜찮은데 죽어가는 느낌이 보이는데? 아닌데? 맞는데? 아, 이 아이도 죽은 것 같다. 보세요. 뿌리 쪽에 새까맣죠? 그러면 이거 죽어가는 건데. 아, 얘는 괜찮은 아이인데 왜 멀쩡한데 가서 갈까요? 그리고는 이 아이는 또 잘 자라고 있고. 그럼 몇 개 간 거야 이거 도대체가? 한 개, 두 개, 세 개, 뭐 네 개 나갔나? 네 개 나갔나? 다섯 개 나갔나? 아, 반은 살고 반은 죽었는가 본데. 아, 얼마 전까지만 해도 잘 살던데. 아, 물을 빨리 안 줘서 그렇나? 아, 진짜 또 짜증날라네. <laughs> 어쩔 수 없지 뭐. 내가 뭐 이 제라늄에 대해서는 정확한 걸 내가 어떻게 키워야 된다는 걸 몰라서 이제 처음 시작하는 거거든요. 예전에는 내가 당근에서 몇 개 사가 온 거는 진짜 잘 크고 있던데, 그거는 국산이라서 그런가 봐요. 근데 이 아이는 러시아 쪽 아이들, 이 보세요, 이름. 에그세스 보레라는 이름이거든요. 이 러시아 쪽 품종이 좀 많이 까다롭다 하더라고요. 키우는 데가 좀 많이 까다롭다 하던데, 뭣도 모르고 이렇게 해갖고는 또, 이제 또 주기 보고 또 키워보고 해야 또 경험을 쌓고 또 하고, 아, 생각을 또 하고 또 키우고 하겠죠. 뭐 죽은 건 어쩔 수 없는 거고. 그래서 지금 요렇게 잘 그래도 삽목을 하고, 우리 저 집에 가게에도 내가 몇 개 갖다 놨는데 가게에는 잘 살고 있던데, 여기가 날씨가 추웠나 가게보다. 하여튼 잘 살고 있다는 거 보여드렸습니다. 또 봄에 되면은 봐서 또 보여드릴게요.